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에서 들려드리는 시사 정법을 바탕으로 하는 인문학 시간. 오늘은 주역이 되는데요. 오늘 주역은 지난주에 있어서 스물여덟 번째 괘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괘는 뭐냐면 이런 괘인데요. 어, 좀 특이한 괘입니다. 특이한 괘고, 이렇게 괘상을 그려보면 이, 이런 괘인데, 가만보니까 요거 잘라보면 위에는 택이네요. 그렇죠? 택. 택, 연못이란 거고, 그리고 밑에는 보니까 풍이네요. 그렇죠? 풍. 오선풍. 오선풍. 요거는 이제 이, 이택, 이태택인데, 이를 의미하고, 요거는 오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아, 괘상을, <clears throat> 형식을 살펴보니까, 에, 연못 아래 바람이 있네요. 어, 연못 아래에 바람이 보면, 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 얘기했죠. 뭐, 바다에 바람이 부는 거와 조그만 강에서 바람 부는 거, 그리고 연못에 바람 부는 거하고 다 요, 요 물에 미치는 영향은 다 다르겠죠. 그렇죠? 어. 그러다 보면 이 연못의 바람이 보면 쉽게 빨리 변하겠죠. 그렇죠? 그만큼 이 많이 이 변화가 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한편으로는 저 괘상을 보니까, 아, 여기 음이 하나고 요 밑에 하나이고 가운데 양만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양, 양이 두 음보다, 아, 더 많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걸 이 괘의 이름을 뭐라고 통상하느냐면 괘의 이름을 대과괘라 합니다. 대과괘. 예. 대과. 대과란 말은 이 큰, 큰 대자잖아요. 그렇죠? 큰 것이 과, 지나쳤다. 큰 것이 지나쳤다. 또 크게 지나치다 라고 하는데, 크게 지나치다는 말을 이 대과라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크게 지나치는 걸 반대는 무슨 작게 지나치는 거죠. 그렇죠? 작게 지나치는 것을 육십이 개의 보면 소축괘가 있는데, 소과괘가 있는데, 예, 뭐 반대하는 의미는 이런 있고, 이때는 자, 이 소가 지나치다고 보니까 요거 이 양보다 음이 많은 그런 형태, 예, 그런 형태를 이제 소과라고 하는데, 이와 같이 이제 왜 그러면 대과, 아, 큰 것이 지나치던 크게 지나치던 왜 이런 개, 개의 이름을 지난번에 우리가 이런 개를 설명해 드렸잖아요. 살래 이개라고. 살래 이개. 이제 살래 이개 입장에서는 뭔가 모르게 에, 기른다는 의미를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했잖아요. 그렇죠? 기른다는 의미를 설명을 했는데 에, 기르다 보면 음, 왜 이름을 기르게 되냐면 대축계에서 많이 쌓은 걸 갖고 그러면 가만히 있을 수 있냐? 뭔가 에, 그거 갖고 베풀어야 된다든지 후진을 양성한다든지 그렇게 해야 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것을 자기가 많이 축적하는 그런 것을 뭔가 베풀기 위해서 정치다 뭔가 모르게 나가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라는 차원에서 출사표를 던지는 사람을 어떻게 에, 행동을 해야 되냐에 설명했고, 그럼 출사표를 던져서 막상 나가다 보면 뭔가 모르게 의욕적으로 많이 추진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의욕이 강해서 뭔가 모르게 하다 보면 욕심보다는 더 많이 어떤 기대보다 자기가 능력 이상으로 막 추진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이 바로 그런 경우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살리있게 다음에 요 대과괘가 나아졌다라고 합니다. 참, 이 우리가 타로도 순서가 다 있는데, 예, 주역도 이런 가만 보면 논리상으로 순서가 딱 맞아지겠죠. 그렇죠? 그럼 이 대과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괘사, 괘사 부분, 괘 설명을 보면 이렇게 설명을 해놔 있습니다. 뭐냐면 대과는 에, 동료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동료, 동자. 이 동은 에, 뭐냐면 이 용마루 동자입니다. 용마루동. 용마루라는 말은 집을 한옥을 집에 그려보면 이렇게 용마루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석가래가 있고, 석가래를 받쳐주는 게 이제 대들보가 있고, 여기 이제 기둥이 있잖아요. 그렇죠? 기둥이 있고, 여기 이제 주춧돌이고, 요거는 이제 용마루라 하는데, 용마루를 이제, 아, 가 기본적으로, 어, 음, 용마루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 기와집이 쓰러지잖아요. 그렇죠? 요거 석가래보다 다 뭐 멀어지니까. 예, 그래서 요걸 용마루를 다른 말로 마루대라는 에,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마루대 쓰기도 하고. 그래서 이 동의 한자를 글자를 보면 나무가 동쪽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요 용마루가 동쪽으로 어, 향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집은 남향으로 짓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글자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대관하면 어떻게 되냐면 동요를 한다고 하네요. 동요를, 동요가 된다. 요거는 용료는 뭐냐면 휘어진다라는 그런 표현에 휘어진다, 휘어진다, 꺾인다. 그러니까 아, 너무 지나치면 요 쉽게 말해서 용마루가 휘어지는 거가 같다. 용, 용마루 휘어지면 요 숟가락가 너무 많이 기대다든지 그러면 이게 쓰러지겠죠. 요렇게 쓰러지면 요 기둥도 어, 자빠질 거고 바로 그와 같은 형상을 짓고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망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면 의욕이 너무 강하다 보면 이와 같이 쓰러질 수밖에 없다. 그럼 어떻게? 너무 과욕을 부리지 말라라는 게겠죠, 그렇죠? 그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또 말이 뭐가 또 재밌냐면 이런 있네요. 그렇지만 이롭다. 그, 그에 대한 대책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유, 이 유유왕이라 되는 유유왕, 유유왕, 유유왕이라는 말이 많이 있는데 예. 갈 바가 있으면 이롭다라고 하는데 음, 이와 같이 의욕적으로 어, 추진하다 보면 뭔가 모르게 이 원하는 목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왜 이렇게 해야 될 수밖에 없자. 아, 막 의욕적으로 추진하다 보면 이와 같이 동요 같은 음, 형상이 일어나지만 그래도 내가 추진하는 바가 뭔가 뭐 모르게 이익이 있는 방향으로, 여기는 이익이 있는 방향으로 추진하다 보면 형통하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쉽게 말해서 요 이익이라는 말은 나의 이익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이익이 아니라 타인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 모르게 그렇게 추진하다 보면 그래도 형통하다. 비록 위험스럽지만 형통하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어, 이런 의미는 뭐냐면 이 한편은 이런 의미도 한데 이런 괘상을 보면 본말이 약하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본말이. 이 본, 처음부터 요 말. 본말이 이렇게 약하다 보니까 양이 강하다 보면 이게 약해서 어떻게 쓰러질 수밖에 없다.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뭔가 모르게 에, 외부에서 지원을 받아야 되겠죠. 그렇죠?
지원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지원을 받을, 받을 건가? 이제 효사 부분도 설명을 해드리고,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 이런 괘의 형상을 보고 과거에 선비들은 뭘로, 뭘로 해석했냐면, 요 괘를 우리가 따져보면 요거는 연못이라 했잖아요. 연못인데 요거는 이 오선풍인데 음양오행으로 보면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 결국 이 연못에 나무가 이 연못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연못 밑에 나무가 있으니까 나무는 죽을 수밖에 없죠. 죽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비록 어떤 선비가 군자가 일을 추진할 때 세상에 뭐라고 하든 간에 나는 중심을 꿋꿋이 잡고 행동을 하면, 쉽게 말해서 아까 말한 대로 자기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타인의 이익을 위해서 어떻게 추진하며 행동하다시피 세상에 뭐라고 하든 간에 나 의욕적으로 추진하려면 처음에는 아까 동료가 이와 같이 이렇게 헤어지지만, 헤어지만 에, 내가 추구하는 게 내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타인의 어떤 뭔가 모르게 하다 그러면 누가 모르게 도움을 받, 받을 수 있다 이거죠. 그렇죠? 음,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잘 추진할 수 있다. 형통스럽다. 라고 그렇게 이제 통상 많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구담자의 효사 부분을 살펴보고 나중에 요 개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이제 항상 말했을 때 요거는 이, 이 번이고 요거는 오, 오인데 맨, 맨 처음에 오를 뽑고 그다음에 이를 뽑았을 때 점을 어떻게 해석할 건가 라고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팔 괘 태풍 대과괘 효사 부분을 살펴보면 초효, 어, 초효가 보니까 여기 음이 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육이라 얘기를 하고, 여기 자용 백모 무린이라 하네요. 이 자자는 무슨 자자입니까? 뭐 자리자, 뭐 자리를 깐다 할 때 그런 자자입니다. 자리를 까는 용도로 백모로 사용했네요. 흰 백모. 모자는 띠풀 모자인데 지난번에 언젠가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띠풀이 가난, 억새보다는 작고요. 좀 요거는 사진상 크게 나오는데 좀 작은 모습으로 나옵니다. 요거를 자리로 사용했다. 그러다 보니까 무린이다.
뭐 어려움이 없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 이 자리가 왜 그러냐면 그만큼 이제 잘 나가더라도 이 너무 지나친데도 불구하고 내가 돌아보니 내가 지나쳤다. 아, 그래서 남들이 사용하지 아니한 그런 것들을 뽑아서 자리를 가서 이용하다 보니까 허물이 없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 또 여기에 양자리인데 또 음으로 왔기 때문에 양과 음이 조화를 이루어서 어, 크게 뭐 내 자신 한번 돌아, 돌아봤다는 거죠. 여러 가지 다른 것도 한번 반영을 했다 하니 허물이 없겠죠. 그렇죠? 두 번째로 보면 고향생재라, 이 고목, 고목의 버들나무에 가지가 하나 새로 생겼네요. 그러자 늙은 어, 부, 시합이 부니까 남편 보니까 늙은 남자가 듣기 여처 여자를 얻은데 어, 얻은 거 보니까 무불이 이 불리한 게 없더라 이러네요. 그거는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양이 요는 음이잖아요. 그렇죠? 요 양과 요 음자리는 서로 가까이 있다 해서 친한 자리인데, 친하게 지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요것도 하나의 뭐죠? 어, 너무 지나친 거죠. 그렇죠? 늙은 남자가 여자를 얻는 것도 지나친 거죠. 그래도 에, 여자를 취하면서 뭔가 시, 에, 그래도 애는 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좀 에, 모양은 안 좋지만 그래도 뭐 분리 이루미는 있긴 있다라고, 뭐 새로 생산하면 의미인지 그래도 뭐 크게 좋은 건 아닌데, 음, 이제 왜 그렇게 이제 우리가 효사 부분은 것은, 예, 효사를 해석, 해석하는 것은 요 효를 보고, 효를 보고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똑같은 구오가 보면 늙은, 음, 수양버들나무에 꽃이 폈네요. 그래서 늙은 여자가 젊은 이제, 아, 남자를 구했는데 무구, 허물이 없지만 명예도 없다라고 하네요. 이제 그거는 상효 요겁니다. 요거. 여기 보면 요, 요거는 이제 늙은 음이잖아요. 음이 입장에서 요거 보니까 늙은, 늙은 이제, 에, 여자가 젊은 나이가 어리니까 요, 요 나이에 비해서면 젊은 남자를 구했다. 요 형, 요 형상을 보고 설명하고, 요거는 요 형상을 보고 설명해 놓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이 어린 요거는 한, 어떻게 됐든 간에 나이로 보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를 본다면 요거는 요 기준으로 보면 여기는 이제 음을 취했으니까 젊은 여자를 취한 거고, 요거는 보면 이 나이가 많은 여자가 나이에 젊은 남자를 구하는 거죠. 요거는, 요거는 양, 양이니까. 예. 어쨌든 여자든 남자든 뭔가 좀 이 추세에 보면 그래도 좀 안 좋다. 바로 그런 얘기네요. 그 다음 구삼을 보니까 뭐라고 설명해 놨냐 보니까 구삼은 동료네요. 동료. 동료는 동자는 마루 동자, 이 용마루 동자인데, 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가 휘어진대요. 흉하다. 요거는 지나면서 휘인 게 아니라 처음부터, 처음부터 요 용마루가 마루대가 휘어진 걸 사용했네요. 그러면 요 석가래를 기댈 수 없겠죠. 그렇죠? 흉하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리가 아, 지나치면 안 좋다. 그런 얘기예요. 동강, 용마루가 경, 뭐야, 솟아 올라왔네요. 그래도 길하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뭐냐면 용마루가 예, 모양은 안 좋지만 그래도 실한 걸 썼다. 유타. 다른 것을 만약에 있다면 인색하다. 인색이 린자인데, 요거는 이제 효가 이렇게 왜 효가 그렇게 나오냐면 요거 요 효, 요 구사잖아요. 그렇죠? 구사는 요 효인데 요 구사 자리가 따지면 음의 자리잖아요. 그렇죠? 음의 자리인데 양이 왔기 때문에, 예, 양이 왔기 때문에 음자리가 와야 되는데 양이 왔기 때문에 양과 음이 그나마 조화를 이룬다. 그럼, 그러기 때문에 또 요거는 또 사 번 자리인데 사 번 자리는 또 요거 일 번 자리하고 서로 응비한다 그러잖아요. 응비. 주역에서는 응비와 친비가 좀 많이 좀 많이 나오는데, 아까 말한 대로 두 개 가까이 있는 거는 친하다. 근데 진정한 나의 파트너를 응한다 할 때는 요거 일 번은 사 번, 이 번은 오 번, 삼 번은 육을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 번이 만약에 에, 요 일 번을 응하지 아니고 다른데 눈을 돌린다는 것은 인색하다, 안 좋다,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현대적으로 어떻게 해석할 건 또 나중에 설명해 드리고, 효를 보면 그렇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효 쌍륙을 보니까 과선멸정이라. 과선멸정이라면은 지나치면 걷는다, 걷는다 하다 보니까 정수리가 멸했나요? 이런 뜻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지나 건너지 말아야 되는데, 예, 과욕을 부려서 강, 큰 강을 건너다 보면 물에 빠지겠죠, 그렇죠? 물에 빠지다 보면 여기 정수리가 없어지는 형국이잖아요, 그렇죠? 아, 바로 그런 형국입니다. 그러다 보니 흉악이죠. 근데 무구라, 그래도 허물이 없다 하네요. 이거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내 자신은 물에 빠져가지고 흉할지언정 남한테는 허물이 없다라고 그런 얘기 하네요. 때론 지나쳐가지고 어떤 형상이 안 좋다라는 것은 그걸 매약하라는 거죠. 남의, 내 자신한테는 해가 되지만 남한테는 어떻게, 예, 무구, 어려움이 해가 안 되기 때문에 네 하고 싶으면 해라, 뭐 그런 뜻인데 이 형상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효소 부분을 잘 살펴봤나요? 그렇죠. 우리가 뭐든지 의욕적으로 추진하려고 하는 것들을 보면 과거에 제가 조직사에서 보면 뭔가 모르게 성과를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성과를 내서 뭔가 모르게 보여줘야 되겠다. 보여주겠다. 당신이 어떤 조직에 에, 맡아서 뭔가 모르게 에, 임명을 보내놓으면 윗사람은 그 뭔가 모르게 조직의 성과를 내라고 그 사람을 내보냈거든요. 그러면 참 너무 의욕적으로 추진할 수 있겠죠. 그렇죠? 어, 근데 의욕적으로 추진할 할 때 아까 효소 부분에 살펴봤다시피 요거 양자리에 음이 오면 상관없지만 양자리에 또 양이 오면 아까 세 번째 효처럼 망한다고 되죠. 흉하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의욕적으로 추진하더라도 부드럽게 추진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가만보면 갈 때는 아무리 바람에 세게 불어도 흔들려도 결국은 살아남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바람이 우리가 가지는 단단한 가지는 바람이 불면 꺾어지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제가 과거의 경험상 의욕게, 의욕적으로 추진하는 거는 좋지만 너무 강하게 이 판, 우리가 판을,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당신은 뭐 판을 찔러도 피가 한 방울 안 난다. 그러면 조직인들이 그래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 의욕적으로 추진한다 하더라도 그럼 어떻게 할까요? 구성원들이 어떤 도움을 받아야 되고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해를 구해야 되겠죠. 그렇죠? 이해를 구하는 것이 첫 효처럼 유를 받아들인다는 거죠. 유를, 유를 이용을 해야 된다.
우리가 가끔 저 현 정부에서 이 대통령 임기가 오 년 정도 바뀌다 보니까 처음에 대통령이 되면 무슨 강력하게 많이 추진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계획을 많이 하는데 따지고 보면 국민들은 자꾸 오 년마다 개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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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혁 하다 보니까 피로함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 국민들의 피로한 피로감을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냐? 우리가 정부 인수, 이, 뭐 대통령 당선되면 이제 인수위원회가 있잖아요. 인수위원회가 어, 전대 정부에서 한 이야들, 일들을 다 한번 보잖아요. 그렇죠? 보고 난 다음에 이제 자기 정부에 넘기는데, 그러면 의욕적으로 추진하려고 그러면 과거의 정부에서 했던 것들을 이런 일, 이런 점에서는 좀 잘못됐지 않겠냐라고 홍보를 하면, 국민들이 공감을 하면 빨리 고치기를 원하겠죠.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의욕적으로 막 추진해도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렇죠? 바로 그렇지 않냐고 국민들이 동의를 구하는 것도 아니고 막 그렇게 하다 보면 삼 번 효처럼 된다. 일 번의 효처럼 유를 이용하는 것. 아무리 자기가 뛰어난다 하더라도 깔때를, 장판을 억새풀같이 큰 거를 까지 않냐고, 예, 그런 모사끄러기, 우리 예, 제사상의 모사끄러기에 띠풀처럼 그런 걸로 엮어서 깔개를 이용하듯 유를 이용하는 거죠. 그렇죠? 가벼운 어떤 부드러움을 이용하는 거죠. 음, 음, 그런 차원에서 어떤 의욕적으로 추진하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에, 끝으로 이제 이 점에 대한 거를 제가 해석해 드린다면, 예, 점에 관계된 제가 설명해 드리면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만약에 오늘 어떤 계약을 체결하러 간다, 이를 결정하러 간다 라고 만약에 이런 대가가 에, 개가 나왔다 라고 택, 요거 태풍, 태풍 개가 나왔다면 일단은 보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너무 의욕적으로 추진했기 때문에 뭔가 모르게 부족함이 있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한 발짝 물러나가지고 내가 좀 더 다른 방면으로 볼 수 있는 환경이 없을까라고 해봐야 된다 이거죠. 에, 또 만약 요즘 내가 누굴 데이트를 한다든지 했을 때, 에, 그 사람을 어떻게 결정해야 된다고 할 때 이는 대, 개가 나왔다면 한 번쯤 보류를 해라. 상대방이 내가 결혼해야 되겠다고 한다면 이 개가 나왔다면 반드시 나의 행동은 뭔가 모르게 성급한 결정일 수가 있다.
성급한 결정이 있다. 상대방이 에, 예를 들어서 뭐 또 다른 음, 우리말로 하면 뭐 골키퍼가 있다든지 그렇게 성급하게 의사결정을 하지 말라. 그렇게 성급하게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삼효처럼 반드시 뭔가 모르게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요즘 하는 일이 어떻게 잘, 잘 진행되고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기에 있어 이런 괘를 뽑았다 라면 뭔가 모르게 자기가 너무 앞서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힘드니까 한 번쯤 좀 뭔가 모르게 부족함이 없는지 가만 생각해가지고 너무 지나쳤다면 아까 말한 대로 좀 부드러운 거, 유, 상대방의 의견을 한번 받아보는 거죠. 그게 이제 존중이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을 해서 어, 하면 뭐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에, 요 태풍 대과괘는 크게 이 괘가 좋은 괘는 아닌데 일상생활에서 한 번쯤 우리가 이런 경우에 있잖아요. 우리가 한 발짝 멀리 뛰기 위해서는 내가 뭔가 모르게 이 뒤로 한 발짝 물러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생각을 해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제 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음, 이런 괘가 나왔을 때는 항상 조심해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다음 괘는 이제 어떤 괘냐면 이제 스물아홉 번째 괘인데,
다음 괘는 여기 육감수, 즉 수가 두 개라는 뜻인 괘인데요. 어, 우리가 이제 상편 하편을 나눌 때 주역은 총 육십사 편이지만 이 상경 삼십 편, 하편 서른네 편을 해가지고 이제 수가 두 개인 중수경이 이제 스물아홉 번째, 에, 그 다음 이제 중하계 삼리라라 해가지고 삼리화, 여기 이제 중하계라 서른 개 끝나면 예, 이제 주역 상편이 다 끝나고, 이런 이 스물여덟 번째 개부터 스물아홉, 서른 개까지가 좀 약간 좀 안 좋은 개입니다. 그래서 요 개들은 저 순서대로 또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